아, 더러워!
시영이 오늘 머리 안 감았는데.
귀여운 거 이런 거 있잖아요.
진짜 싫다.
이 입술 깨무는 거야.
더 나와.
야, 시영아.
아?
너 신발 되게 신기하다.
그치? 보여줄까?
어.
좀 냄새가 날 수도 있는데. 이게 아니, 올해부터 약간.
봐봐요. 여기가 뒤에가 없어요. 교복이랑 이런 거 입으면 잘 어울리냐?
와,
잘 어울리지?
여름에가 제일 힘들어.
맞아.
겨울에는 뭐 위에 입거나 벗으면 되는데 이게 여름이 되면 하복 위에 뭘 입기에 너무 더워.
맞아.
그래서 약간 나처럼 액세서리 이런 거, 가죽 팔찌나 시계 같은 거를 이용해서.
더워 죽겠는데 가죽 팔찌.
그럼 넌 어떻게 입는데? 얘가 좀 학교를 올 때 패션쇼를 해요.
맞아.
자켓이나.
자켓도 종류가 엄청 많지 않아요? 가죽 자켓 무슨 또 뭐.
맞아요. 라이더 자켓도 솔직히 이쁘고.
윤영이 하면 라이더 자켓이지. 아주 오토바이 타고 와요, 아주 학교를. 교복에 후드티를 입으면 정말 이뻐.
아, 맨투맨도 이뻐.
근데
약간 근데 마이 위에 입으면은 좀 끼잖아. 항상 조끼만 입고 위에 입어야 돼.
아, 조끼도 아니고.
난 조끼도 아니야.
그냥 와이셔츠랑 넥타이 딱 매고.
선도부 걸려요. 저 선도부예요. 내가 님들 잡을 거예요, 내가.
얘 진짜 맨날 잡아.
맞아. 맨날 잡아.
그래요. 얼마나 교복 잘 입나 보자.
저 거기 교복 잘 입어요, 항상.
맨날 무슨 널디 추리닝 입고 막
어, 널디 추리닝 입는데.
노란 색깔.
보라 색깔, 노란 색깔 입고.
야, 나왔어, 나왔어.
아!
다양한 의상과 액세서리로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하는 요즘. 똑같은 교복을 어떻게 스타일링하는지에 따라 그 사람의 캐릭터가 보이기도 하는데요. 기존의 획일적이고 불편한 교복 대신 활동하기 편한 스타일로 꾸며 입는 10대들이 늘어나고 있죠. 그렇다면 요즘 학생들은 교복을 어떻게 활용해 입을까요?
저희가 꾸밀 수 있는 게 많이 없거든요.
맞아, 꾸밀 수 있는 게 별로 없어. 약간 특히 하복 같은 거 입을 때는 어우.
애들이 요즘에는 거의 뭐 사복을 잘 매치해서 입는다던가 그런 편이 많으니까. 팔토시? 팔토시?
팔토시. 반스타킹 많이 신고 다녀요.
귀걸이나 목걸이 같은 것 좀 잘 보이게?
그래, 바람막이.
바람막이 같은 거.
그나마 바람막이다.
근데 우리 학교가 좀 추운 거고 <laughs> 남산 쪽에 있어가지고 추워가지고 위에 후드티 입고
추워요. 네. 그냥 저는 교복
가디건도
가디건도 많이 입죠.
같은 거가 잘 보였으면 좋겠어서 그냥 많이 꾸미진 않는 것 같아요.
요즘 많이
하복 입을 때 나는 살 타는 게 진짜 싫거든.
응.
여름에도 후드티를 입어.
그러니까.
얘 사계절 내내 진짜 후드티
아니야, 아니야.
아, 진짜로?
입어.
축구하는데 저 후드티 입고 하는 거야, 여름에. 사복은 아이템 같은 거를 착용할 수 있는데.
교복도 가능해.
맞아.
지금 착용했잖아.
아니지.
이거 뭐야, 이거.
아니지. 이런 거는 간단한 액세서리잖아. 겉옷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거 입을 때가 좀 더 편하지.
아니지. 교복을 입으면 그 학생만의 귀여움이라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것도 살릴 수 있고.
귀엽다. 아. 야, 윤영아, 사복이 좀 더 편하지?
사복이 정말 편하지.
사복 교복 하나, 둘, 셋.
교복.
아유, 이 팀이 또 갈라지네, 아주.
진짜급식?
아, 이제 우리 한번 진짜 제대로 붙어보는 거야.
떠, 떠, 떠!
붙어봐. 터.
빰빰빠람빠람. 덤벼! 아, 현타와.
저는 되게 무난무난한 약간 도하나님의 약간 패션을 살짝 따라해봤어요.
뭐라고요?
아,
저!
뭐라고요?
아, 누구야?
나 아니라고 말해. 너 알잖아. 따라한다고 너랑 나랑 같아지진 않아.
시영이 일단 도화지 패션.
옷을 입어서 도하.
도하나가 아닌 도하지 패션.
근데 너는 색깔이 <laughs> 이러면 전부 다 사복파로 간다고.
나는 얼굴 하얘서 밝은 색깔이 더 잘 어울려서 나는 이렇게 입거든.
이 정도면 스파이야. 어. 아, 너네는 셔츠 무슨 다 맞췄냐? 무슨.
이거 약간 모나미 패션 아닙니까?
모남이라뇨. 데이트를.
저 이쪽으로 가도 되죠?
<laughs> 괜히는 아이돌 패션이라.
저는 아이돌 패션이죠.
에?
아, 아이돌.
저희 근데 바지가 너무 내려가신 거 아닌가요?
아, 올려요? 아, 올릴게요.
아! 춤 한번 춰주시면 안 돼요?
이럴 때 약간, 아, 진짜. 아, 처음 한번 쳐드릴게요.
아.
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.
아, 잠깐만.
아, 그러세요.
오늘
좋아요.
구독!
사복 화이팅! 야, 교복은 이겨야지. 아.
아, 도현아 목 나올 것 같아.
여러분. 전.
치명. 아, 처음에.
너희는 학생감이 없어. 누가 봐도 수업 좀 해주세요. 여기 하품하셨어요.
아, 어색해.
머리 대.
아, 더러워.
아, 시영이 오늘 머리 안 감았는데.
아, 싸우는 컨셉인가요? 아, 우리 따라하네요.
따라하죠.
저는 일단은 교복이라서 완전 학생스럽잖아요. 그래서 캔디를 준비를 해봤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상콤하게. 두 번째 주제는 사탕이 내 얼굴보다 커. 하나, 둘, 셋.
이렇게 해도 안 큰데요? 역시 건의스럽게 딱 먹는 거네.
갑자기 냄새를 맡는다고?
안 돼! 아, 치킨, 아, 치킨이래, 사탕. 아, 나 참, 왜 이래.
치킨 먹고 싶냐? 가져가려고 하지 마.
아, 나 소품이야.
그 눈빛 뭐예요?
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 약간 이런 거 기대줘야 돼요. 따스한 햇살 받으면서.
여기 햇살이 없는데요?
이따 생각해야죠.
아!
아,
귀여운 이런 거 있잖아요.
아!
어쩌라고 이러면.
진짜 싫다.
이 입술 깨우는 거.
진짜 더 나와.
나 죽을 것 같아.
아, 진짜.
아,
넘어가네요. 오.
안 돼. 마음에 든다, 너.
넌 아니야.
알았어. 윤영아.
코파?
아니, 아니에요. 아, 긁은 거예요.
간장가는 코파?
나는 좀 망가지고 싶었어.
아니야, 옷을 입은 거부터 망가진 거였어. 아, 저는요, 강남 룩이잖아요.
아니요, 얘기하지 마요.
그쵸?
무슨 이게 강남룩이에요. 데이트룩이죠.
들어가세요, 들어가세요.
네, 일로 와요, 일로 와요.
저 갈게요, 이쪽으로. 네. 야, 근데 교복 스타일링 하기가 진짜 어려워. 그래서 나는 차라리 사복을 입고 등교했으면 좋겠어.
<laughs> 잠깐만.
교복을 입을 날은 얼마가 없는데.
아니, 그게 아니라. 네, 손도부라며.
나 손도문데. 잠깐만, 나 손도문데. 나 손도문데.